우리나라는 지리적으로 산이 70%나 되어 가히 산의 나라라 할 만하다. 통계청의 숫자로는 총 4440개에 달한다. 최고 높은 산이라야 2000m가 넘는 산이 없다. 또한 당일에 정상까지 올라 하산할 수 있을 정도로 험난하거나 험준한 산이 없다. 세계 지도의 방위상으로 우리나라는 동북 간방에 위치하는데 황하문명 유교경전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주역에서 산과 관련한 괘가 중산간괘이다. 주역의 원방위도에서 산을 나타내는 한자 매산의 괘의 위치가 동북 간방이다. 즉 여러 측면에서 우리나라는 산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이다. 유교 철학을 집대성하여 정립한 공자는 동북 간방을 지칭하는 구이라는 땅에 머무르고 싶다는 구절이 논어에 나온다. 또한 공자는 주역 중산 간괘를 해설한 대목에서 종만물 시만물이라며 특별히 주역의 산괘와 산괘의 방위를 지칭하는 동북 간방에 의미를 부여했다. 이러한 역사와 전통 때문인지 마운틴TV라는 유선방송 채널은 2020년 산의 부활이라는 프로에서 한민족을 아예 산의 민족이라고까지 규정하는 어느 미국인 인류학자와의 인터뷰를 비중있게 다루었다. 이 미국인 인류학자의 표현에 의하면 한국은 물리적으로 산 그 자체이다. 한 달에 한 번 이상 등산하는 인구가 1000만 명이 넘는 현상이 이를 잘 보여주었다. 또한 이름 외의 호에 매산자인 한자 산이 유달리 많이 쓰이는 것을 보더라도 그렇다. 그야말로 산은 한국인의 정체성이라 할 만하다. 우리 부부는 결혼 전부터 등산을 하였는데 결혼 직후인 1989년은 처음으로 지리산을 종주하기도 하였다. 그러다 각자 역할과 생활 공간이 달라지면서 동반산행이 중단되었다. 다만 정사는 가끔씩 야인생활의 공백기를 겪으면서 꾸준히 등산 활동을 해왔다. 부부 등 동반 등산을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하게 된 계기는 2008년 한 사무실에서 함께 유학경전 작업을 하면서부터이다. 2010년부터 일주일에 한 번꼴로 같이 등산을 하였다. 등산을 기반으로 하되 여러 가지를 함께 하면서 다진 건강관리와 체력관리를 통해 가원은 왕성하게 저술과 강의 활동을 할 수 있었다. 강의까지 하면서 방대한 가원 천자문 대간 총서 5권의 원고 짧은 시기에 완성할 수 있었던 것도 등산을 통한 체력관리가 결정적이었다.
그 점에서 우리 부부 역시 산과 인연이 잘 들어맞은 것 같다. 그런데 지난 몇 년간 지방 출장 강의와 저술 등의 촉박한 일정으로 인해 등산이 중단되거나 공백이 생겼다. 더욱이 부부가 저녁을 같이 하면서 습관성 반주, 즉 음주에다 나이살이 더해지면서 또한 등산 공백으로 인한 운동 부족까지 겹치니 배가 나오고 체중이 불어나는 사태가 나왔다. 이에 경북 예천의 주 1회 출장 강의를 계기로 2019년 말과 2020년 초를 전후로 소백산을 2회 등산하였다. 그리고는 게으름에 못 다니다가 코로나로 중단된 예천 강의를 다시 하면서 2020년 6월 다시 소백산을 등산하였다. 그리고는 또 중단되었다가 안되겠다 싶어서 2020년 말 설악산을 등산하였다. 또한 2021년 2월 덕유산 산행 이후 2주가 지나자마자 마침 코로나로 중단되었던 경북 예천 강의가 다시 시작되어 소백산 등산을 다시 감행했다. 그런데 요즘은 게으름과 관리 부실이 겹쳐 등산을 하지 못하게 되었다. 대신에 걷기 운동으로 대체하고 있다. 나이 듦을 실감함과 동시에 등산 재개를 통한 체력관리에 신경 써야 함을 다시금 새겼다. 더불어 인생길은 끊임없이 흥망성쇠를 겪을 수밖에 없음을 느끼는 우리 부부의 산행 역정 소회이기도 하다.